키워드만 입력해주면 AI가 자동으로 마인드맵도 그려주고 플로우 차트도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I 마인드맵 플랫폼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름은 바로 whimsical AI입니다. 검색창에 whimsical AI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whimsical 사이트가 나오게 되고요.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구글 계정으로 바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처음에 내 workspace, 나의 작업장 이름을 하나 선택하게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이름 정해주고 나면 바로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나의 workspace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왼쪽 상단에 Create New를 선택해서 여기에서 바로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드로 아까 말했던 마인드맵이나 플로우 차트, 그리고 아니면 포스트잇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또는 이렇게 가운데 내가 문서로 기록하고 싶은 것들을 정리해서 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단 보드를 선택해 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바로 작업창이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템플릿으로 시작을 할 수도 있다라는 추천이 나오게 됩니다. 이 템플릿도 언제든지 불러와서 내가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일단은 오른쪽에 X 버튼 눌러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인드맵을 만들겠다 라고 할 때, 자, 왼쪽에 이렇게 마인드맵 아이콘 터치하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에 마인드맵이라는 게 하나 생겼고, 내가 여기에다가 한 번 더 화면에 클릭하면 이렇게 자리가 정해지면서 이 안에 글자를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냥 내가 마인드맵을 만들 때는 이렇게 입력해주고, 그리고 또 하나 옆에 선을 만들어서 자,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아니면 아래쪽을 클릭해서 이 같은 수준의 다른 내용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쪽 이런 식으로 쭉쭉쭉 작성을 해줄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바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AI 아이콘 눌러준 후에 위쪽에서 마인드맵 선택한 다음 여기에 내가 만들고자 하는 주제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책 제목을 하나 입력한 후에 Create 눌러보면, 자, 이렇게 이 책에 대해서 마인드맵을 바로 그려줬습니다. 저자가 누군지, 내용이 뭔지, 주요 개념이 뭔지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주요 개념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 10가지 인식의 오류와 극복법 여기 부분 클릭한 후에 위쪽 상단 메뉴에서 AI 아이콘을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관해서 또다시 AI가 생성을 해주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보드 화면을 옮길 때는 여기 오른쪽 하단에 손바닥 버튼, 자, 손바닥 버튼 클릭한 후에 이렇게 옮겨주면 이렇게 이동해서 확인이 가능하고, 혹은 오른쪽에 이렇게 zoom in, zoom out 해서 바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만들어줬고, 물론 생성형 AI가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내용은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생각의 정리 혹은 내가 찾고자 하는 것들을 마인드맵으로 바로 나타내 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면을 옮길 때 그냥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끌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그냥 직접 만들었던 이 디지털 거북이는 이렇게 그냥 선택해서 키보드에 delete 키로 삭제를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만들었던 이 마인드맵을 자, 사람들한테 바로 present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present 아이콘을 클릭한 후에 여기에서 이렇게 Add Section이라는 버튼을 누른 후에 자, 그러면 내가 어디를 보여줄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드에서 내가 만든 이 마인드맵이 나오게끔 화면을 클릭해서 선택해주고 한번 볼게요. 다 들어갔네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지금 만들었던 이 섹션을 present 하면 지금 만든 마인드맵을 바로 이렇게 present 형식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유료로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작업하는 것도 가능한 형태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여기에서 만든 내용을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비행기 아이콘 눌러서 이거를 이미지로 카피할 수도 있고 링크를 뿌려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내려받기를 통해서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PNG로 다운로드가 되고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만 whimsical이라고 나오고 위쪽에 마인드맵이 이미지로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다시 하나 새롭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Create New Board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여기 왼쪽 메뉴에서 아래쪽에 인공지능 버튼 아래쪽에 보시면 템플릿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사용하고 싶은 템플릿을 선택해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된 것들도 있고 혹은 이렇게 플로우 차트, 다이어그램 만들 수 있는 템플릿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흐름도나 조직도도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하나 선택해서 이거를 use template. 자, 이렇게 작업창을 보시면 이렇게 템플릿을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페이지까지 같이 들어왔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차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안에서 이렇게 내용 수정 가능하고 또 화살표도 어떤 위치나 모양 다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시각적인 자료를 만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흐름도가 아니더라도 자, 이렇게 노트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왼쪽에서 이렇게 sticky note를 선택해서 색깔 정해서 바로바로 붙여주면 그냥 정말 보드처럼 활용이 가능하고 또 이 부분만 선택해서 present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AI로 마인드맵 플로우 차트 만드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주변에 필요한 분들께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